영상 시청 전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저는 종목의 차트를 분석하는 개인 투자자입니다. 카톡방 참여를 원하시는 분은 영상 설명란을 참조해 주시고 정말 주식에 열정 있으신 분들의 참여를 희망합니다. 안녕하세요. 3월 15일 금요일 에이팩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 종목의 섹터는 반도체 장비 쪽으로 들어갑니다. 그래서 오늘 반도체 장비 쪽 섹터의 대장주 역할을 했었어요. 종가 26%로 마감을 했고 이 종목 상한가까지 근접을 했었는데 상을 말지는 못했습니다, 오늘. 자, 그래서 이 종목이 왜 상승을 했느냐? 자, 오늘 뉴스 나온 게 미 정부 삼성전자 약 8조 원 지원 전망 소식에 에이팩트 상한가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, 자, 지금 이거 말고는 이슈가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좀 보자면은 지금 못 갔던 거를 시간에서 상한가를 갔단 말이에요. 오늘 상한가가 6,090원이었고 장중에도 못 갔던 가격을 시간에서 갔어요. 그것도 거래대금 강하게 동반을 시키면서 지금 상한가 찍을 때 20만 주 정도 거래가 됐네요. 그래서 지금 오늘 시간에서 토탈 거래대금을 대략 6,000원 잡아보고 64만 주 계산해보면 40억가량이 터졌습니다. 이 종목 현재 시총은 2,500억입니다. 그리고 지금 종목 수급 상태 한번 볼게요. 일단 삼성전자가 묻은 거는 긍정적인데 장중에 상한가를 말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못 말아줬네요. 오늘 수급 와우 좋습니다. 많이 들어왔네요. 상당히 많이 들어왔네요. 많이 들어왔고, 자, 이 종목 근데 제가 상따로 별로 메리트를 못 느낀 이유가 뭐냐면 여기서 상한가를 갔었거든요. 작년 12월 19일날 상한가를 간 다음날 갭이 안 떴어요. 이게 일단은 오늘 상따를 제가 하지 말라고 멤버십 분들한테 말씀드린 이유입니다. 일단 뭐 크게 재미를 못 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. 자, 이 종목은 그리고 봐야 될 주요 라인이 있습니다. 주봉으로 좀 볼게요. 자, 보이시나요? 6,120원, 6,150원. 자, 그리고 지금 시간의 고가가 6,090원. 그럼 매수자들 입장에서는 이거 돌파랑 역대 신고가를 노리겠죠. 월봉으로 보시면은 없어요. 이게 역대 신고가입니다. 그래서 아마 월요일날 장 개시하면은 이거 돌파할 때 일단은 매도가 좀 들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매수를 하게 되면은. 근데 지금 예상되는 시나리오는 아침에 이걸 넘고 그게 고점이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. 지금 월봉상 보면은 굉장히 가파르게 상승을 했거든요. 일봉만 보더라도 지금 추세가 우상향 중입니다. 우상향. 괜찮아요. 그래서 이 종목은 지금 역대 신고가를 눈앞에 두고 있고 아마 그걸 돌파할 것 같긴 한데, 모르겠어요. 생각보다 의외로 무거워요. 시총 대비 시총 2,500억 밖에 안 되는데 의외로 무겁습니다. 가는 게. 매물대를 좀 보시면은 엄청 두터워요. 굉장히. 그래서 들고 가는 입장에서 굉장히 좀 지루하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을 것 같아요. 특히 오후 들어서 여기를 박스를 형성하면서 계속 못 들어주는 이런 모습이 좀 보유자들 입장에서는 들고 가기 좀 부담스럽지 않았나. 특히 금요일 오후였다는 점을 감안하면은 아마 많은 분들이 좀 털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네, 시간에서 말아줬고, 이 종목은 거의 뭐 이거 뚫는 거는 기정사실이 아닌가 라는 생각인데, 글쎄요, 제가 생각했을 때는 여기를 뚫고 내려오면은 그게 이제 고점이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들어요. 신고가 돌파했을 때는 매도가 일단은 좀 나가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